안녕하십니까, 조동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잠수병, 감압병, 해녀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수병은 무엇이고 감압병은 무엇이고 해녀병은 무엇인가? 사실은 같은 말인데 우리가 이제 혼동할 수 있어요. 감압병, 잠수병이 시험에 이렇게도 나오고 저렇게도 나오니까. 그래서 물속에 들어갈 때 사람이 물속에 들어가 일하는 게 있죠. 해녀들도 그렇고 잠수사도 그렇고 구조대원도 그렇고 물속에 들어가면 나오게 돼 있죠. 나오면서 병이 생겨요. 어떤 병이요? 잠수병, 감압병, 해녀병. 그럼 감압병이라는 게 조금 이상하죠? 감압병은 압력 차이가 생겨요. 그래서 잠깐 여기 그려볼게요. 여기가 수면이에요. 수면. 수면인데 이렇게 내려가면은요, 여기가 10m 지점이 있고요, 20m 지점이 있고 30m 지점이 있으면은 여기서 이제 55m에서 천안함이 빠졌잖아요, 과거에. 그럼 천안함에 사람 구하러 들어갔다가 죽은 SIS인가 UDT 회원이 있었어요, 과거에. 그분이 훌륭한 분인데 55m 들어가서 이제 사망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들어가면은 사람을 이제 못 구했지만 구하면 나와야 하잖아요. 이렇게 사람 구해가지고 나오면은 이 압력이 달라져요. 자, 그러면 이것부터 알아줘야요. 여기는 이제 지상이고 수면 위에는 육지잖아요. 육지. 수면, 바닷가의 수면이고 여기 수중이에요. 수중, 여기는 수중. 그럼 여기에 공중이죠. 여기 공중, 대기권. 대기권은 이제 우리 기압을 가지고 있죠. 공기를 가지고 있고, 그죠? 그래서 이제 에베레스트 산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에베레스트 산이 8848m라 갑시다. 8m 맞아요. 근데 조금 이번에 다시 재니까 네팔하고 중국이 같이 됐어요. 그러니까 8848.63가가 좀 추가됐어요. 약간. 그래서 여기 이제 8848m, 여기에 공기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도. 근데 공기가 미끄러져 내려와요. 공기가. 그래서 여기 모여요. 땅에, 육지에 모여. 그럼 수중으로는 못 들어가지고 공기가 여기 모여 있으니까 여기 압력이 높아요. 그러면 여기 에베레스트 산 정상의 압력은 낮아요. 그러니까 압력이 낮으니까 이게 물이 75도에서 끓어요. 밥이 설릴 거예요. 여기서는 100도에서 끓죠. 우리 육지에서는 100도에서. 그러니까 밥이 조금 더 맛있죠. 근데 압력밥솥은요, 이제 250도에서 끓게끔 만들었어요. 압력을 더해서. 압력밥솥은 압력이 더 강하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공중보다 땅이 압력이 높다. 기압이 높다.
기압이 공기 압력, 압력, 기압 같은 말이죠. 대기압, 압력, 상압, 표준 대기압, 일기압 다 같은 말입니다. 이걸 이제 이 기압이 얼마냐? 1.0, 이쪽에 할까요? 1.0332kg per cm 제곱의 압력. 요게 대기압이라 하죠. 기압. 요걸 평상시 압력 상압이라 하죠. 요걸 또 표준 대기압이라고도 하죠. 요걸 일기압이라고 하죠. 이를 기준으로, 요걸 기준으로 해서 이보다 높으면은 고압이죠. 이보다 낮으면은 저압이죠. 그죠? 높으면은 이제 우리가 압력계 사용한다는 것도 배웠고요. 이보다 낮은 것은 물 빨아들이기 위해서 이제 진공계나 연성계 사용한다는 것도 배웠을 겁니다. 자, 부가적인 설명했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내려가면 또 압력이 어떤가? 내려갈수록 압력이 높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기서부터 공중에서부터 내려올수록 압력은 커진다. 압력은 커진다. 요 개념을 잡아주세요. 자, 히말라야 산맥보다도 땅의 압력이 더 높고 땅 압력보다도 물속에서 내려갈수록 압력이 높다. 자, 그러면 이제 기압하고 수압이다. 여기 수압인데 기압으로 환산하면은요, 여기서 1기압이죠. 1기압. 여기서 받는 육지, 수면 위에서, 수면 위에가 1기압이죠. 대기권. 여기가 수면 위죠. 대기권이니까. 여긴 이제 1000km 넘어가면 우주지요. 여기는 공기가 없으니까 기압이라 하지 않지요. 플라즈마가 99.9%니까 이제 우리 대기권에서 질소가 78%고요. 질소가 78%, 산소가 21%가 있죠. 이제 질소가 78, 산소가 21, 여기 산소. 자, 우리가 산소가 하는 일이 뭐죠? 산소가 하는 일은 동물이고 식물이고 뭐 연소고 산소가 있어야 활동이 되는 거죠. 그만큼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피 속에 우리 피가 산소도 운반하고 포도당도 운반하고 하는데 그 산소를 운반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피가 이렇게 돌아가지고 우리가 이제 지금 살아있는 존재 이유를 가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 기초적인 거 우리가 설명했고요. 여기에서 이제 수압인데 기압으로 환산하면 10m, 10m가 1기압이 돼요. 1기압, 1기압, 1기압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서 1기압을 누르고 있죠, 물속에서. 그럼 수심 10m에서는 2기압이 되고요. 수심 20m에서는 3기압이 되죠. 요거 되겠어요? 수심 30m는 4기압이 되죠. 왜 4기압이냐? 10m마다 1기압인데 물 위에서 또 누르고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올라가면은요, 올라가면은 잠수 올라가면은 기압이 높은 데서 낮은 데로 올라가죠. 기압차가 생기죠. 기압차가 생겨가지고 여기에서 기압차가 생겨서 잠수병이 걸린다 이거죠. 잠수병.
잠수병, 그 감압병. 그래서 올라가면서 압력이 적어지면서 생기는, 압력이 적어지면요, 기체의 부피는 커지거든요. 거기서 잠수병, 감압병이 생겨요. 그래서 이 감압이라는 말을 사용하는데, 여기에서 올라가다 5분, 5m 지점에서 5분간 정지했다 또 올라가야 해요. 올라가야 하고, 올라갈 때는 6.6초에 1m씩 올라가야 해요. 6.6초에 1m. 굉장히 느리죠. 달팽이처럼. 안 그러면은 감압병에 걸리게 돼요. 질소를 배출해야 한다는 거죠. 자, 보세요. 1번. 물속에서 깊이 잠수하면 물속에 있는 질소가 용해된다. 더 깊이 잠수할수록 녹는다 그 말이죠. 잠수할수록 질소가 많아집니다. 깊이 들어갈수록. 나오면서 그 질소가 거품이 돼가지고 이제 폐를 누르고 혈액을 막아버리죠. 자, 2번. 용해된 질소가 빠르게 거품으로 변해 혈관을 막을 수 있다. 그래서 물속에서 상승 시 천천히 분당 9m, 6.6초에 1m 올라오면 몸에서 질소가 안전하게 배출되게끔 한다. 급격히 상승 시 빨리 수압이 낮아져. 올라오면 수압이 낮아지죠. 기압도 낮아지지만 수압이 낮아져요. 수압이 낮아져. 폐 속 공기가 팽창하여 조직 손상 심하면 기흉 사망이 발생한다. 근데 이게 왜 팽창하는가? 그죠? 압력은 낮아지는데 그 얘기 잠깐 할게요. 우리 보일의 법칙에서요. 보일의 법칙에서 온도가 일정할 때 기체의 부피는 압력에 반비례한다고 돼 있어요. 압력에 반비례. 부피하고 압력은 반대다 그 말이죠. 자, 그러면 보세요. 여기서 올라가면은 다이버가 올라가잖아요. 그럼 기압이고 수압이고 압력이 낮아지잖아요. 낮아지니까 부피는 커져요. 그러면 이제 올라가면은 뭐죠? 올라가면은 압력이 낮아지니까 상승시죠. 상승시는 압력이 낮아지니 부피는 커진다. 질소가 녹아있죠. 깊이 들어가니까. 근데 상승시 압력이 낮아지니까 질소 부피가 커져요. 어떻게 커져요? 기포, 공기거품으로 변해가지고 혈관을 막아버려요. 그래서 늦게 올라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수압이 낮아지니까 기압도 낮아지고 수압도 낮아지고 폐 속 공기가 팽창하죠. 팽창. 공기 속에는 질소 78, 산소 21이 들어가 있다겠죠. 기흉 사망이. 기흉이라는 것은 폐가 구멍 뚫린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폐가 이렇게 있죠. 공기가 이렇게 여기에 여기가 팽창해 버려. 팽창하니까 폐 요거 용량이 적어지죠. 용량이 적어진다. 그죠? 폐 용량이 적어져요. 폐 용량. 공기가 여기는 이제 횡격막이죠. 막이 있고 공기가 이렇게 폐를 둘러싸 버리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잠수병, 감압병, 해녀병이 같은 말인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수중으로 깊이 내려갈수록 호흡하는 공기 압력이 증가함에 따라서 수중으로 내려가니까 압력이 커지죠. 수압도 커지고 기압도 커지고 즉 공기 질소 부분압도 증가한다. 내려갈수록 질소가 많아진다겠죠. 수심 30m죠. 30m는 4기압을 받죠. 30m 고압의 질소가 인체 마취작용을 일으킨다. 그래서 그 질소 마취병이에요. 질소 마취는 술 취한 것 같이 술에 취한 엉뚱한 행동을 해요. 그리고 얕은 곳으로 올라오면은 다시 정신이 맑아져요. 그리고 후유증 없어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자, 그래서 30m 이하 잠수 금지 이렇게 돼 있어요. 스포츠 다이빙에서는. 잠깐 또 올릴게요. 자, 그 다음에 감압병, 잠수병, 해녀병 같은 말. 공기는 혈액을 통해서 각 조직으로 보내진다겠죠. 산소는 일부 소모되지만은 산소는 21%가 돌다가 이제 16%가 나와요. 그래서 이산화탄소로 바뀌고 폐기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질소는 그대로 나옵니다. 질소는 남는다. 수압이 증가하면 질소 양도 증가한다. 내려갈수록 질소 양이 증가한다 했죠. 다이버가 오랜 잠수 갑자기 상승하면 외부 압력이 수압으로 할 수도 있고 기압으로 할 수도 있고 급격히 상승하면 기압이 낮아지죠. 수압도 낮아지고 몸속의 질소가 과포화된 부피가 커진다 했죠. 상승 시 압력이 낮아지니까 부피가 커진다. 보일의 법칙. 어딨죠? 상태가 되고 인체의 조직이나 혈액 속에 기포 거품 현상 감압병에 걸리게 된다. 이게 감압병이에요. 증세는 약 80%가 1시간 후에 나타난다. 드물게는 24시간까지도 나타난다. 그리고 증세는 이러이러하다. 증세는 생략합니다. 예방. 수심 30m 이상 잠수하지 않는 게 최고입니다. 상승 시 1분당 9m 상승 속도를 준수하고 그리고 5m 지점에서 5분간 정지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공기색전증으로 들어갑니다. 자, 공기색전증은 뭐냐? 색전이란 뜻이 뭐냐면요. 색전은 막힌다, 막힘. 막힘증이다, 그죠? 막힘. 공기가 혈액순환을 막아버리는 거죠. 보세요. 압력이 높은 해저에서 압력이 낮은 수면, 압력이 높은 해저에서 압력이 낮은 수면으로 올라옵니다. 상승할 때 호흡을 멈추면 폐 속에 공기는 팽창하고, 호흡을 멈추니까 어떻게 되죠? 호흡을 멈추니까 공기가 팽창하죠. 압력이 없어지니까 부피는 커지죠. 결국 폐포는 폐가 이렇게 있으면은요, 폐가 흡합니다. 밑에 포도송이처럼 여기서 이제 산소하고 이산화탄소 교환이 되는 거예요. 아까 그 산소가 21% 마셔서 이렇게 돌지만 16%밖에 안 나온다겠죠. 그럼 이산화탄소도 나오고 산소도 나옵니다, 우리가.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좋은 산소를 우리가 입을 통해 가지고 기관으로 허파 바로 밑에요. 폐포. 여기 포도송이 같은데 여기서 교환을 하거든요. 폐포. 그래서 폐포를 손상시키면 공기가 폐에서 혈관에 들어가 혈관 흐름을 막게 되어 혈류를 공급받지 못하여 발생하는 질환이다. 색전은 막힌다는 뜻이다. 자, 그 다음에 증세, 재감요법, 그리고 부상할 때 재감요법은 뭐냐면은요, 공기색전증이고 감압병이고 어떻게 치료하죠? 빨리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준수를 1분에 9m 그리고 5m 지점에서 5분간 정지하고 나오라고 했는데 바쁘다고 빨리 나온 사람은 그러면 다시 갖다 집어야 할까요? 그건 안 돼요. 우리 병원에 보면 MRI 같은 거 있죠? 거기 누워가지고 그 속에 들어가서 이제 저기 뭐죠? 그 MRI처럼 누워서 들어가는 병원에 그게 재감요법이에요. 압력 그거 조정하려고. 부상할 때 절대로 호흡을 정지하지 않으며 급속한 상승하지 않으며 해지해서 공기가 없어질 때까지 있어서는 안 된다. 요거는 이제 공기색전증은 참고로 감압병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얘도 재감요법이고 여기도 재감요법이에요. 그렇죠? 치료가 그죠? 고압 챔버에 넣고 이제 압력을 조정하는 겁니다. 그 병원에서 하는 거예요. 물속에 위험하면 안 되고요. 여기 있네요. 재감요법을 위해 다이버를 물속에 다시 들어가게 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 죽으러 가라는 겁니다. 자, 그 외에도 탄산가스 중독, 산소 중독이 있는데 이 부분이 우리가 왜 느리게 해서 들어가는가, 잠수병, 감압병, 해녀병하고 상관되는 것을 한번 잠깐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